샬롬! 저는 정기 아 샬롬! 저는 전도와 기도로 민족 복음화를 꿈꾸는 민족 전남대학교 공팔학번 김기태 순장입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족은 아빠, 엄마, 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사 인 가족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기태야, 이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교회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교회의 교자도 꺼내는 것을 싫어하셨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대학교에 들어가면 딱 두 가지를 조심해야 하는데 하나는 다단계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라고 하시며 저에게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대학 생활을 한 지 며칠 안 되었는데 어느 날은 수업 시간에 갑자기 사람들이 들어와서 딱 보니까 또 하나님 얘기네? 라고 생각해서 딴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막 이상한 설문지 같은 것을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옆에 친구가 하도 작성을 잘하길래 야, 너 되게 작성 잘한다. 이것도 너 가져 라고 하면서 그 친구에게 설문지를 줬었고, 며칠 뒤에 갑자기 설문지 작성 잘하던 친구가 도서관에 책 좀 빌리러 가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도서관에 거의 다다르자 친구가 이번에는 어, 기태야, 우리 과자 먹을까? 라고 하면서 씨씨씨 천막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과자밖에 안 보여서 씨씨씨인 줄도 모르고 바로 과자로 잽싸게 달려갔고, 과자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어떤 형이 저에게 사영리에 대해서 들어봤냐고 하면서 하나하나 읽어주셨습니다. 엉겁결에 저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연락처도 남기고 왔습니다. 그 이후로 자주 연락이 오긴 했지만 연락을 무시한 채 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저를 처음에 천막 데리고 갔던 친구가 이천구 년 오월 어느 날 채플을 한다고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반년 동안 씨씨씨 오라고 안 하던 친구가 갑자기 그래서인지 아니면 그날따라 이상한 이끌림이 있었는지 저도 모르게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에 채플을 갔습니다. 제 친구가 찬양팀이어서 연습을 하고 있었고 저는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마치 한 삼 년지기 친구인 것처럼 완전 친근하게 대해주고 음, 너가 기태니? 라고 하면서 처음 보는데 마치 몇 번 만난 것처럼 대해주는 거였습니다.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싫지만은 않았고 채플이 시작되었습니다. 난생 처음 들어본 멜로디의 음악과 가사들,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견딜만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긴 강의 같은 걸 하고 기도를 하는데 순수해 보이던 누나들과 친구들이 막 이상한 모습에 당황했고 첫 채플을 마쳤습니다. 첫 채플을 마친 후 친구가 와서 저에게 채플을 드리면 여름 수련회에 등록을 해야 한다면서 인터넷으로 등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래야 되는 줄 알고 바로 집에 가자마자 등록을 하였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완등록도 하여서 여름 수련회에 갔습니다. 저는 새 친구반을 통해 주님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게임을 하면서 친해졌던 순장님들께서 잃어버린 탕자의 비유를 들면서 하나님께서 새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라면 풍성한 삶이 주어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머리로는 알겠으나 마음으로는 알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수련회 하루하루 지나감에 따라서 제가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에 내가 마음을 조금만 열어보자, 열면 어쩌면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에 일 밀리미터만, 일 밀리미터만 열어보자, 마음을 열어보자 라고 생각해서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갔더니 이미 제 곁에 계시고 저와 함께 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더욱더 주님을 알고 싶고 주님 안에서 성장하고 싶고 또한 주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주님을 믿지 않았던 친구들이 한 명 한 명 주님을 믿는 광경을 보면서 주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느꼈던 저는 새 친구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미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주님의 은혜로 새 친구반 교육순장으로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혀 주님을 알지 못했던 지체들, 주님을 알지만, 알지만 만나지 못했던 지체들, 여러 지체들이 있었지만 각기 모두 다른 모양, 다른 방법대로 주님께서 한 명 한 명 만져주시고 만나 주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주변에 믿지 않는 지체들이 있다면 여름 수련회 새 친구반에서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전남대학교 공대 사역을 맡으면서 캠퍼스 복음화를 꿈꾸며 임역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캠퍼스 복음화는 우리 모두의 염원과 소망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계속해서 우리 귀한 일, 이 학번들이 오고 있습니다. 전남대 삼백 명을 넘어서 광주지구 천 명이 여름 수련회에 함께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천십이 년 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샬롬! 이천십이 년 한국 씨씨씨의 부흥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